안녕하세요. LLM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마스터 클래스의 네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Instruction 디자인 패턴 완벽 가이드를 배워보겠습니다. AI와 효과적으로 소통하기 위한 6가지 핵심 패턴을 익히고 실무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Instruction 작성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의 목차입니다. Clear, Specific, Complete 원칙부터 시작해서 Instruction context, example 구조, step by step 지시 패턴을 배웁니다. 이어서 제약과 가이드라인 설정, Instruction template 라이브러리, 복잡한 태스크 분해 기법까지 다룹니다. 마지막으로 실무 적용 사례와 핵심 요약을 통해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Instruction design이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Instruction design은 AI에게 원하는 결과를 정확히 얻기 위해 프롬프트를 체계적으로 설계하는 기술입니다. 마치 요리 레시피처럼 명확한 지시가 완벽한 결과를 만듭니다. 좋은 레시피가 맛있는 요리를 만들듯이 좋은 instruction이 원하는 코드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글을 잘 쓰는 것이 아니라 AI의 특성을 이해하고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왜 instruction design이 중요할까요? 코드 좀 만들어줘라고 요청하면 AI는 어떤 언어를 사용해야 할지, 어떤 기능을 구현해야 할지, 어떤 스타일로 작성해야 할지 전혀 모릅니다. AI는 마음을 읽을 수 없습니다. 애매한 지시는 예상 밖의 결과를 낳습니다. 프로젝트 마감이 다가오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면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체계적인 instruction design을 배워야 합니다. 첫 번째 핵심 원칙은 Clear, Specific, Complete입니다. Clear는 명확성을 의미합니다. 좋은 코드가 아니라 PEP8 스타일을 따르는 코드라고 구체적으로 말해야 합니다. Specific은 구체성입니다. 데이터 처리가 아니라 결측치 제거와 정규화처럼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 명시합니다. Complete는 완전성입니다. 필요한 모든 정보, 제약사항, 출력 형식을 빠짐없이 포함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효과적인 instruction의 핵심입니다. 코드 예시를 통해 나쁜 예와 좋은 예를 비교해 봅시다. 첫 번째 줄의 나쁜 예를 보면 데이터 처리 코드 만들어줘라고만 했습니다. 어떤 데이터인지, 어떻게 처리할지, 어떤 언어를 쓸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반면 좋은 예는 CSV 파일을 읽어서 특정 작업을 수행하라고 명시했습니다. pandas를 사용하고 결측치를 제거하고 문자열 column을 소문자로 변환하고 타입 힌트를 포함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AI가 정확히 원하는 코드를 생성합니다.
두 번째 패턴은 Instruction Context Example 구조입니다. 이것은 지시사항, 맥락 정보, 구체적 예시를 체계적으로 제공하는 패턴입니다. 마치 신입사원에게 업무를 설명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무엇을 할지만 알려주면 부족합니다. 왜 하는지, 어떤 환경에서 하는지, 비슷한 예시는 무엇인지를 모두 알려줘야 합니다. AI도 마찬가지입니다. Instruction은 무엇을 할 것인지, context는 프로젝트 환경과 제약사항, example은 참고할 수 있는 기존 코드를 제공합니다. 코드 예시를 살펴봅시다. 먼저 Instruction 섹션에서 FastAPI GET endpoint를 작성하라는 명확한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Context 섹션에서는 FastAPI와 SQLAlchemy와 PostgreSQL을 사용하고 JWT 인증이 필요하며 Pydantic 타입 검증이 필요하다는 환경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Example 섹션에서는 기존 POST endpoint 코드를 보여줘서 코드 스타일을 명확히 전달했습니다. 이렇게 세 섹션을 명확히 구분하면 AI가 프로젝트에 맞는 일관된 코드를 생성합니다. Context에 포함해야 할 핵심 요소를 알아봅시다. 첫째, 기술 스택을 명시해야 합니다. 어떤 프레임워크, 어떤 라이브러리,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지 알려줍니다. 둘째, 코딩 컨벤션을 설명합니다. 네이밍 규칙, 코드 스타일, 주석 방식 등을 포함합니다. 셋째, 기존 패턴 참조를 제공합니다. 비슷한 기존 코드를 보여주면 AI가 그 패턴을 학습해서 일관된 코드를 생성합니다. 이 정보가 있어야 AI가 프로젝트에 맞는 코드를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 패턴은 step by step 지시입니다. 복잡한 작업을 작은 단계들로 분해해 순차적으로 지시하는 패턴입니다. 마치 가구 조립 설명서를 생각해 보세요. 가구 조립하세요라고만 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하지만 첫 번째, 다리 4개를 바닥판에 고정, 두 번째, 상판을 다리 위에 올리기처럼 단계별로 나뉘어 있으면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AI에게 복잡한 작업을 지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분해 원칙을 적용해 독립적인 단계로 구분하고 순서를 명확히 정의하세요. Step by step 지시의 코드 예시입니다. 스테프 1에서는 CSV 파일 읽기라는 명확한 작업을 지시하고 pandas의 read CSV를 사용하라고 구체적으로 명시했습니다. 스테프 2에서는 데이터 검증을 다루며 필수 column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스테프 3은 데이터 전처리로 timestamp를 datetime 타입으로 변환합니다. 스테프 4에서는 집계 및 반환으로 user ID별로 그룹화합니다. 이렇게 각 단계를 명확히 구분하면 AI가 체계적으로 구현하고 각 단계가 독립적인 함수나 코드 블록으로 구현됩니다.
Step by step 지시의 장점을 정리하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각 단계의 목적을 AI가 정확히 이해합니다. 모호한 요청보다 명확한 단계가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둘째, 중간 단계에서 에러가 발생했을 때 디버깅이 쉽습니다. 어느 단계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셋째, 코드 가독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각 단계가 독립적인 함수로 구현되어 유지보수가 용이해집니다. 3에서 7단계가 적당하며 너무 많으면 오히려 복잡해집니다. 네 번째 패턴은 제약과 가이드라인 설정입니다. 코드 길이, 사용 가능한 라이브러리, 성능 요구 사항, 코딩 스타일 같은 제한 사항을 명시합니다. 건축가에게 집을 설계해달라고 할 때를 생각해보세요. 아무 제약 없이 요청하면 어떤 규모로 만들어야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산 1억, 면적 30평, 2층 이하라는 조건을 주면 명확해집니다. AI에게도 기술적 제약, 성능 요구 사항, 스타일 가이드라인을 제공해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약 조건 설정의 코드 예시를 봅시다. 제약 조건 섹션에서는 세 가지 명확한 한계를 설정했습니다. 코드 길이는 50줄 이내, 외부 라이브러리는 표준 라이브러리만 사용, 파이썬 버전은 3.8 이상 호환이라고 명시했습니다. 가이드라인 섹션에서는 함수명은 snake case를 사용하고 타입 힌트는 필수이며 비밀번호는 절대 로그에 출력하지 않는다는 스타일 규칙을 정의했습니다. 이렇게 제약 조건과 가이드라인을 명확히 구분해서 작성하면 AI가 정확히 요구사항에 맞는 코드를 생성합니다. 제약을 설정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제약이 없으면 AI는 최대한 포괄적이고 복잡한 코드를 생성하려고 합니다. 간단한 인증 로직을 요청했는데 JWT 토큰, Redis caching, 복잡한 암호화 라이브러리까지 포함된 200줄짜리 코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것을 gold plating이라고 부릅니다. 요구하지 않은 기능까지 과도하게 구현하는 것입니다. 제약을 명시하면 이런 과도한 엔지니어링을 방지하고 필요한 기능에만 집중할 수 있으며 유지보수 부담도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패턴은 Instruction template 라이브러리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작업 패턴을 재사용 가능한 템플릿으로 저장합니다. 개발자가 코드 snippet을 모아두듯이 효과적인 instruction 패턴을 라이브러리화하면 생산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매번 비슷한 요청을 할 때마다 처음부터 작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템플릿을 활용하면 반복 작업이 효율화되고 일관성 있는 품질을 유지할 수 있으며 팀 전체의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템플릿 라이브러리의 코드 구조를 살펴봅시다. Templates라는 dictionary에 여러 템플릿을 저장합니다.
API endpoint template에는 instruction과 context 섹션이 있고 method, resource, framework, auth method 같은 변수를 두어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nit test template에는 함수 코드와 테스트 케이스를 변수로 받습니다. 사용할 때는 templates에서 원하는 template을 선택하고 format method로 변수만 채우면 됩니다. 몇 줄의 코드로 상세한 instruction이 완성됩니다. 여섯 번째 패턴은 복잡한 태스크 분해입니다. 큰 프로젝트를 독립적이고 관리 가능한 작은 작업 단위로 나눕니다. 컴퓨터 과학에서는 이것을 분할 정복 알고리즘이라고 부릅니다. 큰 문제를 작은 문제로 나누고 각각을 해결한 후 결과를 합칩니다. 전자상거래 시스템 만들어줘라는 요청은 너무 큽니다. 하지만 layer별로 분해하고 도메인별로 세분화하면 관리 가능해집니다. 각 조각을 완성한 후 조합하면 전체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태스크 분해 전략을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먼저 시스템을 layer로 나눕니다. 데이터 layer는 모델과 스키마, 비즈니스 layer는 로직과 서비스, 인터페이스 layer는 API와 UI, 테스트 layer로 구분합니다. 각 layer는 독립적으로 개발 가능합니다. 그 다음 각 layer를 기능 단위로 세분화합니다. 장바구니, 주문, 결제, 배송처럼 도메인별로 나눕니다. 각 태스크는 SMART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Specific 구체적이고 achievable 달성 가능하며 의존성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태스크 분해의 실전 예시를 봅시다. 전자상거래 장바구니 시스템을 4개의 태스크로 분해했습니다. 태스크 1은 데이터 모델로 장바구니 모델을 SQLAlchemy로 작성합니다. 태스크 2는 비즈니스 로직으로 장바구니 CRUD 함수를 구현합니다. 태스크 3은 API layer로 FastAPI endpoint를 작성합니다. 태스크 4는 테스트로 pytest unit test를 작성합니다. 각 태스크는 독립적으로 완성되고 순서대로 통합됩니다. 이렇게 분해하면 체계적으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태스크 분해의 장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병렬 작업이 가능합니다. 팀원 A는 데이터 모델을, B는 비즈니스 로직을 동시에 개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디버깅이 쉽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어느 태스크에서 발생했는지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를 격리하기 쉽다는 뜻입니다. 셋째, 테스트가 간단합니다. 각 태스크마다 유닛 테스트를 작성하면 전체 시스템의 품질이 보장됩니다. 점진적 통합 테스트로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무 적용 팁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팁은 요청 전 체크입니다.
요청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지시만 보고 내가 직접 코드를 작성할 수 있을까? 만약 모호한 부분이 있다면 AI도 마찬가지로 모호하게 느낄 것입니다. 출력 형식을 명시했는지, 사용 라이브러리를 지정했는지, 에러 처리 방식을 정의했는지 확인하세요. 구체적 명세를 작성하고 모호성을 제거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은 적절한 크기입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정보를 요구하지 마세요. 회원가입, 로그인, 게시판, 결제 시스템을 포함한 완전한 웹사이트를 만들어줘처럼 복잡한 요청은 오히려 결과물의 품질을 떨어뜨립니다. Step by step은 3에서 7단계가 적당합니다. 각 task는 1에서 3일 내에 완료 가능한 크기가 좋습니다. 너무 크면 분해하고 너무 작으면 합치세요. 적절한 분해 수준을 찾아 점진적으로 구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팁은 템플릿 활용입니다. 처음에는 3에서 5개의 핵심 템플릿으로 시작하세요. API endpoint 생성, 데이터 처리, 테스트 작성 같은 자주 하는 작업을 템플릿화하면 좋습니다. 템플릿을 만들어두면 반복 작업이 크게 줄어듭니다. 팀 전체가 공유하면 일관성도 확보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라이브러리를 확장하세요. 3개월 후에는 생산성이 놀랍게 향상될 것입니다. 흔한 실수와 해결책을 정리해봅시다. 첫 번째 실수는 너무 많은 정보를 한 번에 요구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요청은 작게 분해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context 없이 instruction만 주는 것입니다. 프로젝트 환경과 기존 패턴을 반드시 포함하세요. 세 번째 실수는 제약 조건을 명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AI가 과도하게 복잡한 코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6가지 패턴을 체계적으로 적용하면 이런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매번 AI에게 요청하기 전에 4가지 질문을 해보세요. 첫째, Clear Specific Complete 원칙을 따랐는가? 둘째, context와 example을 제공했는가? 셋째, step by step으로 분해했는가? 넷째, 제약과 가이드라인을 명시했는가? 이 네 가지만 점검해도 instruction의 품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매 요청 전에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면 일관된 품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오늘 instruction 디자인 패턴 완벽 가이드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Clear Specific Complete 원칙, Instruction context example 구조, step by step 지시, 제약과 가이드라인 설정, 템플릿 라이브러리, 복잡한 태스크 분해까지 6가지 핵심 패턴을 배웠습니다. 이 패턴들을 실제 프로젝트에 적용해 보세요. AI와의 협업이 훨씬 효율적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